데이비드 로젠한 박사가 주도한 이 실험의 참가자는 모두 여덟 명. 이들은 각각 다른 병원에서 가짜 증상을 호소해 조울증을 비롯한 구체적인 병명을 진단받았습니다. 그리고 입원한 뒤부터는 연기를 그만두고 정상적인 생활을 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미 정신병 환자로 분류된 그들의 행동을 어떤 의사도 정상이라고 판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입원해 있는 동안 글쓰기에 전념한 한 실험자는 글을 쓰는 행동 때문에 정신분열증 진단까지 받았다고 하는데요. 여덟 명의 실험자의 평균 입원 기간은 십구 일. 그중 한 명은 수십 일 동안 퇴원 판정을 받지 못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함께 병원 생활을 한 실제 환자들은 오히려 이들의 정체를 금방 알아챘다는 건데요. 당신은 정신병이 없다. 혹시 이 병원을 조사하러 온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로젠한 박사는 사이언스지에 맨정신으로 정신병원 들어가기라는 제목의 논문으로 실험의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정신의학계에서 규정한 판단 척도에만 의존해 의사가 환자를 속박한다는 내용의 반정신의학 입장을 이야기한 것이었습니다. 로젠한은 정신병원의 진료와 진단 시스템에 객관성과 검증성이 결여되어 있고 환자의 진술 하나만 믿고 무모한 진단을 내린다며 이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정신병이라고 부를 것이냐의 문제는 정신의학에서 언제나 핵심적인 논란이 되어 왔습니다. 신체적인 검사가 가능한 일부 질환을 제외하고는 환자가 말하는 방식과 행동, 또 그동안 겪은 일에 대한 진술 등을 종합해 진단을 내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신의학적 진단의 구조적 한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한 로젠한 박사의 실험이 정신의학계를 크게 자극했고, 미국 정신과 학회에서는 객관적인 진단 체계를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진단 체계가 상당 부분 정리되었죠. 이처럼 로젠한의 실험은 정신의학계의 자극제가 된 반정신의학의 대표 실험으로 남게 됐습니다. 그 결과 신경정신과는 환자들의 증언과 행동, 또 신체적인 지표 등을 다각도로 관찰하는 등 평가 체계를 통해서 진단을 내리고 있는데요. 지금도 객관적 판별을 위한 평가법을 찾아내기 위해서 실험과 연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정신 이상은 보호받고 또 관찰되어야 할 특수한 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보호나 제재를 받기도 하는데요. 이를 악용해서 정신 이상 진단을 받으려고 가짜 환자 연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가족을 강제 입원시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개인의 이득을 위해 법을 악용하는 이런 행동들, 양심과 도덕심이 결여된 정신은 결코 건강하다고 할 수 없겠죠.